안녕하세요, 쿠쿠입니다. 오늘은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쉐보레 차들은 순정 내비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거 말고 현대 블루링크처럼 쉐보레의 마이, 마이링크라고 있어요. 그거를 선택해야지만 통화가 가능했었답니다. 그래서 이 차는 블루투스 연결을 해도 노래를 듣다가 전화가 오면 핸드폰으로 전화, 전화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핸들 리모컨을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올인원도 주문했습니다. 이거 교체는 제가 촬영할 생각인데, 저 안드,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제가 라디오는 갈아봤어도 내비는 해본 적이 없어서 업체에 해보지 않을까 생각 중이에요. 우선 블루투스 연결하는 방법 시작하시죠.
씨디 억스를 눌러주시고요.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다이얼 돌려서 새 장치 연결을 눌러주시고 예 메뉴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뉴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이제 핸드폰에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를 찾으시면은 지엠이라고 떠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지엠 뮤직 저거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지엠 뮤직 커넥트. 그 다음에 메뉴 눌러서 연결해 주시고 핸드폰에 저 번호를 확인해 주시고 또 메뉴 눌러 주시고 그럼 연결이 페어링이 됩니다. 네, 완료 메뉴 눌러 주시면 됩니다. 연결됐고요. 핸드폰에 노래를 차에서 지금 틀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블루투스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네, 블루투스 연결하시고 연결하는 기계를 바꾸고 싶으시면 네, 씨디 억스 누르시고 메뉴 누르시면 장치 선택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등록된 기기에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